2025년 8월 28일 목요일 오전 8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지난밤 월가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들, 디지털 자산시장 가격은 어떻게 또 움직였는지 정리하는 시간이죠. JJ 크립토 라이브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지금 아시아 시장 이제 열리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어제하고 같은 가격대입니다. 11만 1000달러 선 유지하고 있습니다. 뉴욕 시장은 이제 장 마감 후에 엔비디아가 분기 실적을 내놨는데 뭐 예상치 수준으로 나왔는데도 주가는 시간외 주가죠. 장 마감 이후에 시간외 주가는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저하고 같이 이제 방송 참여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핵엔돌핀님, 또 서신애님, 나잘라님, 크립토코리아 화이팅, 똑같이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나란히 그 아침에 이제 방송하기 전에 날씨를 보니까 확실히 좀 시원해졌어요. 그죠? 여름도 끝나가는 모양입니다. 금빛찰라님, 아로미님 모두 감사합니다. 하마터면님도 크립토코리아 외쳐주셨네요. HS문님 안녕하세요. 크립토코리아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1등을 하나 했는데 저보다 부지런한 분들이 많아서 다음으로 미뤄야겠네요. 아, 뭐 1등이 일바 1등도 중요합니다만 매일매일 이렇게 들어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서브스탠스님, 반찬매니아님, 도준님, 호다님, 이근님 감사합니다. 약간 요즘 시장이 조금 슬로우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방송 참여하시고 이런 분들도 조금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뭐 좀 쉬었다 가는 거죠 뭐. 그래서 어떻게 매일매일 시장이 이렇게 막 좋을 수 있고 또 매일매일 막 가격이 오르고 이렇게 되기는 어렵죠. 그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의 제가 그 실시간 댓글창에 올려주시는 아이디를 보고 있는데 그 로고가 되게 재밌는 분이 있네요. 그러니까 천마님은 이제 아예 로고 자체가 비트코인이네요. B자 모양의 비트코인 매니아신가, 비트코인 비트 맥시이신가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크립토코리아 화이팅! 좋아요 꾹! 분분님 얘기해 주셨는데요. 하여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은 지난밤 월가에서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고요. 오르락 내리락 뭐 조금씩 움직여서 11만 1000달러 선에서 아시아 시장 시작하고 있고, 엔비디아 실적 나왔고, 몇 가지 이제 암호화폐 뉴스들을 쭉쭉 정리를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방송 준비하려고 이제 신문들을 쭉 보잖아요. 외신들이 어떤 게 있었고. 근데 이제 오늘은 사실 미국에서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있어요. 또 총기 사고가 있어가지고 학교에서 아이들이 또 희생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 분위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 뉴스 분위기가. 아, 왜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참. 그래서 무고한 아이들이 이렇게 다치니까 가슴이 좀 무겁네요. 미국 언론들도 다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안 좋은 소식이어가지고, 미국은 이제 개학을 했거든요, 사실상. 그래서 개학을 하자마자 이런 사고가 또 터져가지고, 아유 참. 요 뉴스인데요. 엔비디아 어쨌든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엔비디아가 이제 분기 실적을 내놨고, 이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기사는 블룸버그의 기사를 제가 갖고 온 건데, 일단은 지난 분기의 실적은 시장 예상치 수준이었어요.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나 뭐 이런 게 특별한 변화가 없는데, 이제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거는 그 이후에 실적 아닙니까? 근데 3분기, 4분기 여기 이제 이렇게 음영으로 처리된 요 3분기, 4분기 실적인데, 얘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참 엔비디아가 잘 나갈 때 매출이 이렇게 팍팍팍팍 늘다가 이게 줄어들어요. 이렇게 줄어들고 영업이익도 이제 쫙 올라가다 이제 줄어드는데, 요게 이제 3분기, 4분기가 이제 확실히 줄어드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야, 이건 이제 2년 동안의 어떤 그 인공지능 반도체의 성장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가 보다, 이런 거고, 엔비디아가 지금 주식시장의 최고봉인데 여기에서 이제 슬슬 자리를 내줘야 되는, 가격이 떨어지겠다, 이런 이제 우려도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실적이 이제 다 미리 반영을 하는 거니까. 내용상으로는 엔비디아가 이런 3분기, 4분기 실적을 내놓을 때 중국에서의 뭐 매출이라든지 이런 거가 조금 불분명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첨단 기술을 가지고 싸우면서 엔비디아의 칩 수출 이런 거를 막 제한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엔비디아 기업 입장에서는 중국에서 뻗어나가고 싶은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런 영향을 좀 받는 것 같고, 엔비디아 외에 그럼 다른 AI 관련된 기업들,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도 있고 AI를 만드는 회사도 있고 AI를 가지고 서비스를 하는 회사들도 있고, 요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얘네들도 이제 약간 걱정을 하는 거죠. 아, 이게 반도체 칩의 수요가 줄어들어서 엔비디아가 매출 전망을 이렇게 낮춘다는 얘기는 AI를 가지고 뭔가 하려는 기업들의 활동도 둔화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거고, 또 이제 지금은 또 살짝 그런 얘기가 가라앉았습니다만 다시 이 엔비디아 실적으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예를 들면 AI를 이용해 갖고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나 뭐 AI 관련된 회사들의 대부분이 지금 손실을 보고 있고 영업이익이 나지 않는다, 이런 분석이 나와갖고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미국의 MIT에서도 그런 보고서가 나오고 오픈 AI의 샘 알트만도 직접 본인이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한번 크게 AI 관련주들이 출렁거렸잖아요. 근데 이제 더군다나 엔비디아가 오늘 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런 숫자를 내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AI 관련주들에 대한 우려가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이런 상태고요. 그래서 어저께 미국 주식시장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이런 것들이 장중에서는 뭐 0.3, 0.2 이런 식으로 해갖고 조금 올라가지고 오르긴 올랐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장마감 후에 나왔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미국의 주식시장 나스닥만 놓고 보시면은요, 이게 지금 최고치 행진이거든요. 사상 최고치 수준에서 지금 이제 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국 주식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는 지금 사상 최고치거든요, 여전히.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실적이 저렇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받게 되고, 만약에 미국의 주식시장, 특히 기술주 중심에서 조정을 받게 되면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도 이게 파고가 이렇게 오겠죠. 이제 그런 걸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민트보험병님께서 댓글은 잘 안 쓰지만 그래도 하루 매일매일 JJ 크립토 라이브를 보고 있다고 또 듣고 있다고 말씀 주셔갖고 민트보험병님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시장은 이렇게 됐는데 다른 시장들이 이제 어저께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면은 금 가격은 뭐 다시 올랐어요. 금 가격이 이제 온스당 3,450달러 이렇게 계속 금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년 만기 채권 수익률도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금 가격 상승하고 맞아 떨어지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좀 떨어졌고요. 달러가 약해지고 채권 수익률이 떨어지고 하면 금 가격은 오르는 거죠. 근데 요거하고 요 어떤 스토리가 그대로 이어지려면 비트코인 가격도 올랐어야 됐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그냥 제자리 걸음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1만 1000달러대 계속 머물러 있는 건데, 비트코인은 그래서 이제 주식 쪽의 영향을 여전히 받고 있다. 디지털 자산 시장은 주식이 조금 주저주저 하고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주저주저 하고 있는 요 상황을 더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지금 제가 여기다가 다 쓰진 않았는데 이 채권 시장과 관련해서 지금 아시아 시장에서, 이건 이제 미국의 국채 수익률인데 아시아 시장에서 조금 고민하셔야 될 사항 중에 하나는 오늘 일본에서 그 2년 만기 채권 수익, 2년 만기 국채를 발행합니다. 일본에서. 그런데 일본은 지금 미국하고 달리 미국 연준은 트럼프 대통령이 막 공격을 해서 금리를 내리라고 하고 있잖아요. 일본은 지금 금리를 올릴 타임이거든요. 일본은 미국의 금리를, 일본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리려고 하는데 2년 만기 채권 오늘 발행이 대규모로 있어요. 그래서 이 채권 가격이 만약에 이 2년 만기 국채 발행 때문에 채권 수익이 또 상승하면 이게 이제 일본에서의 금리 상승은 단순히 일본에서 금리가 올랐구나가 아니라 다른 연쇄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면은 미국에서 돈이 쫙 빠져나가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체 시장이 또 흔들릴 수가 있어서 오늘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일본의 국채 발행을 조금 잘 지켜보셔야 되고요. 뭐 어제도 말씀드리고 잭슨홀 미팅 이후에 계속 나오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리사 쿡 연준 이사를 해임했고 리사 쿡 이사는 법정 투쟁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관련된 뉴스도 계속 나옵니다. 리사 쿡 이사가 뭐 법정 투쟁을 하면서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으나 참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희생양인데 기사를 보니까 이분이 무려 5개 외국어를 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머리가 좋은 분인데 여하튼 뭐 타겟이 돼버렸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 쪽 뉴스 몇 가지 듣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뉴스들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제 시장은 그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총기 사고도 있고 그래가지고 미국 언론들이 죄다 이제 여기에 정신이 팔려서 사실 이렇게 해석이 필요한 뉴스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방송 시간이 좀 짧을 수 있으니까 혹시 뭐 방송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었다거나 이런 거를 실시간 라이브 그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이제 그걸 답변을 드릴 텐데 전달해서 해석해 드려야 될 만한 그런 뉴스가 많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암호화폐 시장 뉴스로 가볼게요. 궁금하신 사항은 이렇게 올려주십시오. 자, 테더가 또 추가로 10억 달러 발행을 해갖고 디지털 자산 시장이 이렇게 쭉 더 시가총액도 올라가고 이런 건데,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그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늘어나면 그게 호재 역할을 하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이걸 갖고 뭘 하겠다는 얘기고, 그거는 대부분의 경우에 디지털 자산을 구매하는 데 사용됐기 때문에 요거를 요런 뉴스가 이제 호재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가 계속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이런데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블랙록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심지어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처럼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보다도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참 ETF의 위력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가지고 암호화폐 거래소 지갑에 고객들이 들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이제 보이지 않습니까? 이 블록체인 기술이 이래서 대단한 건데 다 눈 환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블랙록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또 계산을 해보니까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보다도 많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덩어리가 엄청난 덩어리가 지금 돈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 현물 ETF의 형태로 돈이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더더욱 ETF의 어떤 위력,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지하는 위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거죠. 자, 몇 가지 단신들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 연말에 어떻게 될까? 왜냐하면 지금 이제 8월 28일, 8월도 다 갔으니까 9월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나머지 9월, 그 다음에 이제 9월이 되면은 3분기가 끝나는 거고 11월, 10월, 11월, 12월 이제 연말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반기에 마지막 올해 피날레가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뭐 한때는 비트코인이 잘 나갈 때는 그러니까 12만 4천 달러 넘기고 이럴 때는 뭐 20만 달러 간다, 25만 달러 간다, 뭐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지금은 조금 더 밑으로 전망치가 낮아져서 16만 달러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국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보좌해서 디지털 자산 그 정책을 얘기하던 보하인스, 이 양반은 지금 테더사에 가 있거든요. 백악관을 나와가지고 테더에 취직을 했는데 비트코인 관련된 그 reserve, 비트코인 전략 비축 법안이 올해는 반드시 통과될 거라고 확신한다. 자기는 이제 이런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나오면 또 이제 스토리가 달라집니다. 지금은 미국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그동안에 이제 뭐 이런저런 벌금이라든지 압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갖고 있는 비트코인만 갖고 있는데, 비트코인 준비 법안 이게 법으로 확정이 되면은 세금을 쓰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예산을 중립적으로 한 상태에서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더 들고 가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을 테니까요. 어떤 방법으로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가 더 확보를 할 것인지 그게 이제 이 법안에 담길 거라서 이게 또 관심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중국의 중앙은행, 전 중앙은행 총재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를 또 했네요. 스테이블 코인의 힘이 너무 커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솔라나가 여러 알트코인들 중에서 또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다. 이런 또 분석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근데 뭐 알트코인 시즌 얘기를 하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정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XRP US 100달러 맞죠? 이렇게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서 crypto 화이팅! 이렇게 하시고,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갈아타는 분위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이거를 방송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이유 없이 갑자기 떨어졌었잖아요, 지난 주말에. 그러면서 비트코인 고래가 5년 만에 활동했던 어떤 고래가 그 대신 이더리움을 사는 그런 건데, 저는 뭐 이거는 더 싼 거를 그러니까 비교적 상대적으로 싼 코인으로의 투자 자산의 배분 이런 걸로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나 이런 거 보면서 dominance가 일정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좀 정체가 되면서 alt 시즌이 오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지난번에 사상 최고치 12만 4천 달러 찍고 가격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조금 더 이익 실현하고 비트코인 쪽에서는 이익 실현을 하고 조금 더 상대적으로 싼 코인이 뭐가 없나? 이렇게 보다가 이더리움으로 갈아타는 그런 거를 보고 있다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싼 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근데 그럼 왜 하필이면 이더리움이냐? 이거는 뭐 제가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일종의 트럼프 효과인데요. 트럼프의 아들들이나 트럼프 본인은 그런 얘기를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만 World Liberty Financial을 하면서 DeFi를 하겠다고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근데 요 DeFi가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smart contract라고 하는 기술을 써야 되는데 뭐니 뭐니 해도 smart contract의 원조가 이더리움이죠. 물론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지금은 smart contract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더리움, 그러니까 비트코인에는 이런 기능이 없잖아요, 기술적으로는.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떤 디지털 골드 또는 디지털 에셋 또는 뭐 그 어떤 혁명적인 화폐 이런 쪽으로 완전히 그 자리 그 스토리가 다 가고 있는 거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그 영향력이 더 크거든요. 이거를 뭘 사용할, 어떤 용도로 응용을 할 것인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당장 응용을 하기 위해서는 Smart contract 같은 기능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더리움이나 뭐 솔라나나 뭐 XRP나, XRP도 이제 smart contract 기능을 갖추고 있는 거 셈이나 마찬가지니까 이런 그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산다고 해서 이게 뭐 근본적인 변화를 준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이번 주가 이제 8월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옵션 시장에서의 그 미결제 약정들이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쪽에도 50억 달러 정도의 미결제 약정이 있으니까 이게 또 가격 변동성을 많이 일으킬 것 같고요. 아랍에미레이트 정부가 또 비트코인을 6,300개를 채굴해서 갖고 있다, 이런 보도인데, 아랍에미레이트가 언제 채굴기를 가동하고 뭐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아캄 데이터를 보면은 아랍에미레이트조차도 채굴에 이렇게 진심이네요. 참 이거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제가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을 하지만 우리나라도 좀 서둘러야 되는데, 비트코인 이런 채굴이나 이런 거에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각국이 다 이렇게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블록체인에 이 노드를 확보하는 거잖아요. 채굴을 한다는 거는 단순히 그냥 돈으로 이미 채굴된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이런 인프라 투자를 해야 되는데, 참 우리나라 너무 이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이런 뉴스 볼 때마다 좀 착잡합니다. 그냥 단지 사지만 말고 인프라 투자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클 세일러가 또 X에다가 비트코인이 이제 11만 1000달러에서 정체 상태에 있으니까 X에다 이런 걸 올렸어요. 또 이제 AI를 이용해 가지고 만든 영상인데, 저 화면, 저 이미지인데, 비트코인 is digital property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디지털 어떤 재산이다. Property라고 하는 건 보통 부동산을 쓸 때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Property라고 해놓고 이제 실제로 그 건물을 세워놓은 거잖아요. 그죠? 건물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붙는 여러 가지 수사, 비트코인은 금이다. 예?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머니다. 그 다음에 마이클 세일러가 여기에 써놓은 것처럼 비트코인은 디지털 재산이다. 예? 건물 같은 거요. 부동산. 뭐 그런 어떤 그 수사가 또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뭐 마이클 세일러하고 스트래티지는 농담처럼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비트코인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laughs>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뭐 날이 맑으면 맑은 대로 그냥 주구장창 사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11만 1000달러에서 이게 정체돼 있으니까 자기 이제 그 일종의 자기의 그 비트코인에 대한 선한 영향력을 이용해가지고 비트코인 뭐 흔들리지 말자, 우리 이건 탄탄한 건물 같은 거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그 재산이니까 property니까 흔들리지 말자, 뭐 이런 메시지를 또 올렸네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 아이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조금 슬로우하고 정체돼 있는데 어제는 하여튼 미국 시장에서는 아주 안 좋은 그 사건 사고 뉴스가 있어가지고 아이 참 가슴이 무겁네요. 아이들이 또 총기 희생이 됐기 때문에 제발 이런 일들은 좀, 이런 뉴스들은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계속 하고 있고요. 어쨌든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뭐 금요일이고 또 주말이 다가왔으니까 화이팅 하십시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